세 번째 유형의 스승은 중립적인 유형으로 나쁜 업도 주지 않고 축복도 주지 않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을 만큼의 공덕과 영적 성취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되게 그런 존재는 자신만 도울 수 있고, 기껏해야 자신의 친지와 몇 세대 친척들 자신의 반려동물을 도울 수 있을 뿐이에요. 자신과 관련 없는 이들에게까지 나눠줄 여유는 없죠. 물론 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지만 그들의 삶에 직접 관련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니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할 거예요. 나쁜 업을 주는 것보다는 낫죠. 누군가 여러분에게 축복을 준다는 것은 행운, 부. 행복, 건강 등 온갖 것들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축복은 영적인 고향에만 국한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진정한 스승처럼 진정한 축복을 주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로 복이 많은 것입니다. 그런 스승을 만난 것에 대해 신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야 해요. 일상생활에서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항상 신을 기억하려고 노력하세요. 진정한 스승이 있다면 그분을 기억하세요. 그런 스승이 없다면 그저 신을 기억하세요. 인생의 모든 것, 심지어 좋지 못한 일에도 신께 감사하세요. 때로는 좋지 않은 게 좋은 게 되기도 하죠. 업장을 씻어주고 영적으로 고양되게 해주거나 뭔가를 비워내서 삶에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 행운과 행복, 다른 복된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삶이 나쁜 것들로 가득하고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기대와 부정적인 업으로 가득 차 있다면 축복이나 행운조차 들어올 자리가 없을 테니까요. 스승에게 불평한 어떤 제자 이야기가 있어요 이런저런 문제가 있었는데 스승님은 어디 계셨나요? 절 지켜주고 축복해 주셔야 하잖아요 근데 안 오셨어요 귀신과 마귀들만 저한테 왔고 그래서 기겁했다고요 그러자 스승이 말했어요 나는 네문 밖에 서 있었는데 너는 네 마음에, 네 기도에 다른 존재들만 불러들였다. 내가 믿는 존재들. 그 출가자와 승려들은 너에게 축복을 줄 자격을 갖추지 못했지. 넌 무슨 일을 하든 그들을 부르고 또지역신에게 빌면서 난 부르지 않았다. 넌날 까맣게 잊었다. 해서 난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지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다. 네 집은 다른 존재들로 가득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자는 스승을 더 기억했어요. 하지만, 제자가 있더라도 스승은 결코 떠나지 않습니다. 늘 기다리면서 가능할 때마다 언제든 도와주려 해요. 적어도 마지막 숨을 거둘 때는 스승이 도와주려고 하죠. 하지만 자신을 쓰레기통으로 만들지 말아요. 온갖 불결하고 냄새나는 나쁜 업을 모으면서요. 자신이 믿는 스승이 항시 보호해 줄수 있게 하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스승이라도 어쩔 수 없으니까요 이 물질계 법에서는 그래요 더 높은 세계에선 그런 게 없고 자동적이죠 아스트랄계에서도 자신에게 스승이 있고 그 스승을 믿으면 그 스승이 함께하며 여러분께 계속해서 진정한 법을 가르치고 여러분을 더 높은 등급으로 고양시켜서 언젠가는 거길 졸업하게 해줄 겁니다. 여러분의 개념이 올바르지 못해서 더 높은 차원으로 가지 못하니까요. 여러분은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고 신은 별로 기억하지 않습니다. 신이 도와줄 것이라고 믿으며 신에게 기도하는 대신. 귀신이나 마귀들에게 빌죠. 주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보지 않고도 믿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적어도 신을 믿으세요. 여러분을 돕는 과거, 현재, 미래의 스승을 믿으세요. 특히 현세 스승을요. 현세의 스승은 그 일을 위해 임명된 분으로. 여러분을 돕는데 필요한 모든 축복을 지니고 있습니다. 투표를 통해 대통령으로 선출된 사람은 범죄자까지도 사면시킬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는 것과도 같죠. 그리고 이세 번째 유형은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여러분에게 중립적입니다. 그 사람은 적어도 나쁜 것은 주지 않아요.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이들은 두 번째 유형인데, 그들은 좋은 것을 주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여러분에게서 빼앗아 가기 때문이죠. 나쁜 업을 주면서 여러분의 공덕을 그 대가로 가져갑니다. 그들은 업이 허용하는 한, 최대한 많은 것을 가져가죠. 그것이 문제예요. 그들은 도둑처럼 여러분의 집에 들어오는데, 여러분은 그걸 알지 못하죠. 그들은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서 가져갈 수 있는 것들, 여러분의 집에서 가져갈 만하고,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은 뭐든 가져갈 거예요. 이두 번째 유형은 물건을 가져가는 사람들과 비슷한데, 여러분은 이 사실을 인식조차 할수 없기 때문에 무력합니다. 여러분은 신과 스승께서 주신 축복을 인식할 수 있을 만큼, 영적으로 고향되지 않았기에, 자신의 공덕이나 영적 성취가 갈취 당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때론 더 많고, 때론 더 적죠. 물론 그것은 받는 개인에 따라 달라요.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얼마만큼 성취했는가에도 달려있고요. 여러분이 스승이 없다면, 여러분은 매우 취약합니다. 인도에선 오랜 옛날부터 스승이 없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자신에게 스승이 있는지 물었는데, 믿는 스승이 없다. 고 하면 사람들이 경시할 거예요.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당신과 그 다지 어울리지 않으려고 하죠. 시크교 스승들 가운데 그루 아마르 다스는 스승이 따로 없었습니다. 지인인지 친척인지 누가 그에게 스승이 있는지 물었는데 그가 없다고 하자 사람들은 그를 별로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는 당시의 시크교 스승을 소개받고 가서 그 스승에게 귀의했습니다. 나이는 이미 이2 둘이었지만 그는 평생 채식을 해왔던 터였죠. 그는 그 당시에 시크교 스승에게 귀했고 최선을 다해 스승께 헌신했습니다. 그에겐 스승만이 전부였고 다른 건 바라지 않았어요. 또 무척 겸손했고 스승을 아주 열심히 세심하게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은 왕생하기 전에 스승의 의발을 그 노인에게 전했고 이미 열로한 나이였는데도 그는 스승이 됐습니다. 이건 예외였어요. 보통은 더 젊어야 하죠. 스승의 보호의 품으로 들어가려면 보통은 더 나이가 젊어야 합니다. 그래야 수행할 시간과 스승이 지시한 비건식 또는 채식 식단에 익숙해질 시간도 더 많을 겁니다. 옛날에는 일부 스승들도 그냥 채식을 했어요. 즉, 우유를 마시기도 했죠. 오늘날에 비하면 그 당시의 우유는 더 무해했으니까요. 화학물질이나 해로운 성분이 전혀 들어있지 않았죠. 요즘 조류 독감의 흔적이 소 주민의 우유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 조심하세요. 그래서 말하는 거죠. 비건이 최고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비건조차 위험합니다. 일부는 이웃의 밭이나 이웃이 뿌린 비료, 제초제, 살충제, 농약에 의해 오염되어 있어요. 옛날엔 사람들이 소주민을 친절하게 대했죠. 그리고 소나 양주민 또는 젖을 얻을 수 있는 동물 주민에게서 젖을 짤때 손으로만 젖을 짰어요. 그들은 손으로 부드러운 손길로 필요한 만큼만 젖을 짰죠. 그리고 송아지들은 자라서 젖이 필요 없을 때까지 계속 어미와 함께 지냈죠. 예전엔 그렇게 했어요. 나중에 더 많은 젖을 제공하고, 밭을 갈고, 짐을 옮겨줄 더 많은 동물 주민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옛날에는 차가 없거나 많지 않았으니까요. 일부 나라에선 여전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밭을 가꾸고, 동물 주민들을 잘 대하는 그런 건전하고 건강한 관행은 아주아주 아주 좋은 거예요. 사람들의 건강과 경제, 환경에 매우 유익하죠. 하지만 현대인들은 이를 남용하고 있어요. 탐욕이 커지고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우린 기계를 사용해서 젖소주민에게서 우유를 짜내며 그들을 고통스럽고 아프게 만들고 작은 우리의 온종일 가두어두거나 때로는 목에 쇠사슬을 채우는 등 온갖 일들을 재행하고 있죠. 여러분도 봐서 알 거예요. 이는 지극히 비인간적이고 잔인한 일로 모든 이와 지구의 끔찍한 업보를 초래합니다. 우리가 이 지구를 잃고 가진 모든 걸 잃는다 해도 우리 자신을 탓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 최악의 비극에 직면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누가 알겠어요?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아직 충분하지 않죠. 나는 그저 희망을 갖고 기도하며 신과 이 우주의 모든 스승과 모든 고귀하고 높은 존재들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을 믿을 뿐이죠. 하지만 업이 너무 무거우면 많은 것을 할수 없습니다. 그들도 많은 걸할수 없죠. 가장 위대한 스승, 신조차도 어쩌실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것의 설계 구조, 자체의 메커니즘에 따라야 하니까요. 자동차가 너무 오래됐는데 여러분이 평소에 차를 잘 관리하지 않았다면 조만간 사고가 나거나 완전히 작동을 멈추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자동차를 다시 운행하고 싶다면 고치면 돼요 정류소에 가면 되죠 갈땐 조심해서 운전하고요 배터리를 새로 교체하고 엔진을 완전히 교체한다면 여러분의 차는 다시 달릴 수 있죠